안녕하세요. 12월 90일 오늘 화요일 어제 종목 한번 살펴본 거 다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KM제약 말씀드렸는데 오늘 KM제약은 최고가가 거의 뭐 23% 되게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세우글로벌은 뭐 오늘 빠졌다 오늘 손실 아니고 약간 또 올라갔기 때문에 이건 기대를 해보는데, 어제 SNCN이라 하고, 근데 휘니스 소재는 이거는 조정을 더 주거나 내일 이 저점을 깨면 이걸 아마 버려야 되는 이런 종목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러나 오늘 장에서도 뭐 KM제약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수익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나름 또 위안을 삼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 생각이 들고요. 이것 부분 또한 이 저점을 계속 여기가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죠. 이 부분 그래서 요 사이가 지금 또 좀 더 이렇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 내일은 아마 화장품 관련주들을 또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보여요. 이게 저희들이 보니까 지금 이 부분도 여기가 아마 지지가 있는데 꽤 많이 내려오고 이 화살표 신호가 떠, 그죠? 이 화살표 신호가 뜨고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상당히 생각보다 뭐 그 뒤에 이게 특정한 부분에 이익을 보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죠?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 또 많이 조정되었어요. 그리고 또 지금 어제와 같이 제가 하도 어제 장이 안 좋은 게 약간 좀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보시면 어제 이게 밑바닥 쪽으로 이렇게 지지받고 휘니스 또한 마찬가지 이렇게 했습니다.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뭐 이게 그처럼 어제 지지받고 올라가는 이런 종목도 있기 때문에 코리아나도 상당히 많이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한국화장품 또한 꽤 많이 내려왔죠. 이게 신호가 오고 이게 상당히 올라갔어야 됐는데 꽤 많이 내려온 부분이라 이 공간도 지금 여기가 저점을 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공간이 4%, 5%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5% 정도 손절 잡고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다음에 한국, 조금 전에 한국 화장품, 지금은 한국 화장품 제조죠. 그리고 한국 화장품, 이것 또한 방금 말씀드린 어떤 그런 부분들 약간 뭐 신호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미리 이제 어느 정도 좀 바닥을 이렇게 신호를 주고, 그죠? 신호를 주고 어느 정도 지지가 될 수 있는 라인들, 이거는 아마 그냥 이렇게 보면 여기 있는 이런 부분들이죠.
어디냐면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그죠? 여기 여기 올라가고 또 여기가 이렇게 마찬가지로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형성되지 않을까. 그래서 내일은 한번 세 종목 정도 또 한번 지켜 보시는 걸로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고요. 제가 어제 또 종목들을 지나간 걸 또 한번 훑어볼게요. 어제는 아마 여기인가요? 골드 퍼시픽, 요거는 골드 퍼시픽은 여기 있었으니까, 그죠? 보고요. 골든 센츄리는 안 보이네요. 그죠? 골프존은 이건 하나밖에 없었는데, 여기서 뭐 조정 바꾸는 화살표 놓으면 좀 더 지켜봐야 그런 부분이 많겠죠. 광동제약 안 보이고요. 광림은 여기 생겼는데 여기는 생겨갖고 이만큼 빠졌다, 그죠? 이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화장품이나 뭐 이런 부분들 저점을 다지는 부분들을 또 같이 같이 공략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요것은 광전자네, 그죠? 두 번 했는데 두 번째 거는 손실이었겠다, 그죠? 예, 요게 고가네요. 고가라서 이거는 조금 무리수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전에 화살표 선을 뜨고 지금 요는 저항대, 지금 요 보이죠, 그죠? 요는 저항대 부분을 가지고 또 조금 전에 접근해 보는 이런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광진 실업은 여기에서 아까 이렇게 파란 부분들은 제가 보면 요 파란 선을 통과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다음에 광진원텍은 이쪽에 조금 있었네요. 자, 뭐 이런 부분들은 스펙들은 별로 의미가 없고요. 그 다음에 구영테크까지만 하고 오늘은 구영테크 이쪽에 있었고요. 나머지 없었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저랑 또 차트가 다르다 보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차트는 이 기본 차트죠. 이 기본 차트인데 보통 이제 공략할 때 이평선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요 241선을 만약에 이 부분을 좀 까맣게 보겠습니다. 까맣게 하고 이렇게 됐죠. 감자 보통 보면 이제 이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하나를 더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초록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일목균형표거든요. 일목균형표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거의 다 지우고 어떤 경우는 이 기준선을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제가 이거 볼 때는 그냥 보이고요. 저는 이 같은 경우에 그냥 이렇게 설정해 놓고 보거든요.
이러하면 일목균형표는 게 같이 뜨잖아요. 자, 여기서 보면 여기에 까만 선이 아까 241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241선을 이렇게 치고 이게 여기에서 계속 그 어떤 부분들을 조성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여기 이쪽 부분에 이날 이렇게 보면 일목균형표로 빠져나왔잖아요. 나오면서 저점을 또 이렇게 지지받는 점을 찾고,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그 굉장히 종목들을 선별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어느 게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어렵게 보이고요. 오늘 뭐 이 종목들 같은 거 뭐 한번 볼까요? 뭐 이렇게 질팜텍은 아예 저 밑에 있네요. 보겠습니다. 우리가 좀 쉽게 찾을 수 있는 부분들, 여기 지나가는 이런 부분들도 보면, 여기서 보면 이게 241선 부분이고, 여기 일목균형 딱 올라왔잖아요. 그죠? 여기 241선 올라오고, 자, 이와 같은 케이스 여기 뭐 지지받는 데 있습니다만, 이런 것도 나중에 또 여러 가지의 그 패턴 중에 찾아가는 방법들이 다 달라서, 그래서 아까 지금 우리 예전에 우리 한두 번 했던 이렇게 하이로닉 이런 것도 보세요. 그죠? 하이로닉도 201번 균형표 두 번 요런 자리죠. 보통 보면 여기잖아요. 그렇게 일목균형표 올라오고 나서, 그죠? 이게 꼭 화살표가 없어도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때 아까 좀 그걸 보기 위해서 쉽게 이제 저 그러면 오늘은 차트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자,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차트인데 조금 전에 하이로닉이죠. 오늘은 보면 에이프로젠 제약부터 KIC, HNH를 갖고 볼까요? 완전 시리즈입니다. 여기 신호 많이 나왔잖아요. 그죠? 앞에부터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신호가 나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신호가 나왔더라면 아까 지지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그죠? 여기가 또 매수됐을 것이고, 뭐 이쪽에서 계속 이렇게 왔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볼까요? 그냥 HNG네, 그죠? 그 다음에 또 에이프로젠 제약류 신호가 이렇게 막 나왔는데 이런 저점 부분을 잡고, 에이프로젠 제약도 제가 저번에 한번 수익 났던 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신호가 나왔다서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여기부터 신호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신호가 뜨면 어떤 부분들을 가지고 준비하고 판단한다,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다음에 여기는 에이프로젠 제약, 이것 또한 마찬가지고. 그럼 이 세 종목을 제가 기본 차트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차트로 갖고 하면 어떤 식으로 나타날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으면 그냥 어떤지 였고요. 요거는 제가 240으로 바꿔가지고, 자, 조금 전에 나왔던 거 한번 살펴보세요. 이게 밑에 있어도 이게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이제 화살표처럼 이렇게 이제 좀 빨리 대응하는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요 보시면 240 뚫지 못하고 일목 그는 거 뚫어 갖고 계속 그 부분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아, 241선 위에 있고, 아니면 다른 이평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면 요거는 이제 60일로 만약에 있잖아요. 그죠? 여기 60일 있죠. 60일선을 뚫고 거기에서 언저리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보시겠어요? 자, 그럼 이렇게 좀 더 볼게요. 자, 이렇게 60일 이렇게 캔들이 올라오고 나서 일목을 뚫고 나면 여기부터 유심 살펴보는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그러면 이러면 그럽니까? 에이프로젠 제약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60일선을 뚫고 올라가고 일목을 올라갔다라면 여기가 나름대로는 이렇게 보시면, 그죠? 아래쪽이고, 그죠? 제가 말한 거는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격이 이만큼 기간 조정을 이만큼 가는 과정에서 이런 어떤 부분들이 발생하면 이때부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 두고 찾아보는 방법도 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60일 뚫고 여기 올라가서 일목금 올라가서 팽보하다가 지금 올라가서 되잖아요. 이것도 높은 건 아니잖아요. 240 뚫지도 못했으니까. 자, 이게 올라가고 나서 이게 올라가는데 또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그 옆으로 횡보를 조금 하다가 이게 아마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꽤 많이 올라가겠죠. 이와 같은 경우들이 충분하게 종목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처럼 한국화장품제조, 한국화장품, 뭐 코리아나 이런 세 종목 정도 한번 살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에이프로젠 제약까지 시리즈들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내일도 또한 또 좋은 성적이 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